일각에서 한동훈 전 대표가 11월에 국민의힘이 해산될 것이고 그 다음에 본인이 신당 창당을 하겠다, 이 얘기를 기자들과의 사석에서 했다, 이런 이야기가 지금 시중에 찌라시 형태로 돌고 있거든요. 이 부분에 대한 입장을 좀 말씀해 주시죠.
그 누가 돌리는지 모르겠는데 한동훈 대표가 신당을 차려서 보수가 분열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. 예, 그 사람들이 지금 여기저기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것 같고 주로 민주당이나 개혁신당이나 뭐 이런 쪽에서도 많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 우리 당 안에서도 내응하는 사람들이 있나 봐요. 그 사람들한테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보수를 위한 보수가 승리하고 우리가 승리할 방법이 뭔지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. 차라리 저처럼 명청교체기를 만들어서 민주당을 분열시키는데 열심히 노력하시는 게 낫지. 우리 지금 힘도 없는데 뭐요 이거를 분열시키려고 그렇게 열심히 찌라시 같은 거 만들어서 돌리고 그 기자들 전화 제가 계속 오거든요. 그거를 받게끔 하고 뭐하러 그러는지를 모르겠어요. 그렇게 하실 거면 그냥 민주당 가세요. 예. 그냥 민주당 가세요, 그분들. 예.
그러니까 한동훈 전 대표나 친한계라고 불리는 분들의 탈당은 절대 없다.
없습니다. 그런 생각 전혀 없습니다. 예, 절대 없습니다.
사실무근이다.
예, 예.
네, 알겠습니다.